하나, 둘, 셋, 넷. 네, 안녕하세요, 허시입니다. 네, 오늘은 일단은 먼저 요부터 한번 가보죠. 도전의 틈. 네, 수방의 도전 마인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티스 친구분을 한번 데려가 볼까요? 좋아요. 요 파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멤버 소개입니다만, 잠깐만요. 아, 여기 있군요. 요 멤버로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의 기술자 리드, 네, 그리고 성강의 라이트닝 공격력 2000, 그리고 용병 남자 방어 1146, 그리고 광야의 참모 니콜, 에어리스. 이렇게 들고 가면은 친구분을, 녹시스 친구를 데려가면 안 되겠죠? 좋아요. 네, 버츠 친구분, 네, 데려가도록 하죠. 그냥 어차피 썰어버리면 되니까 상관없겠지. 수혹성 번개. 번개 아니었는데? 몰라, 일단 가보겠습니다. 고! 어쨌든 고! 뭐 이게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아마도 많이 쉬울 것으로 네, 예상이 되니까요. 썸상은 네, 여타 이제 방어도전과 같이 첫 턴에 댐감을 걸어버리죠. 좋아요. 자, 수속성만 500 잘 됐군요. 대신 혼백중일 난공불락 걸어주겠습니다. 라이트닝은 더블 드라이브로 운명의 저항하고 어태커, 빅버츠는 조각에 잠든 용사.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없네. 그냥 직업 레벨 2를 써야 되나? 네, 직업 레벨 2를 써보겠습니다. 에어리스는 더블 히트로, 더블 히트 말고 그냥 일단 소생이 대기적 더블 히트로 가고요. 네, 용병 남자는 물결에서, 아참, 용병 남자는 네, 저항을 수속성 115로 맞춰놨습니다. 쿼터라 막아주고요. 자, 간단하게 이렇게 방어를 해주시면 되고 쉽죠? 좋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일을 해보죠. 러시아 설트에다가 빛의 전사 바츠는 바람 속성을 넣어볼까요? 요렇게 일단은 공격 요렇게 한 방에 잡아버릴 수 있다는 사실. 역시 약해 빠졌군요. 간단하게 클리어. 좋습니다. 붉은 별빛 운석 획득을 했고요. 네, 그리고 요거를 한번 저 이제 여기서 꿈을 전하는 자가 아니고 9,900 과거의 희생 세트 상품이 라셀 위석의 5 보장 10 플러스 1에 5 보장 EX의 선택권을 주더라고. 이 정도면은 만라피스의 가격을 가치를 충분히 한다고 판단이 돼서 요거 한번 사볼게요. 네, 뭐 라셀은 뽑으면은 이제 7성 바로 갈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좋아요. 한번 사보도록 하죠. 고! 네, 요걸 하기 위해서 사실 이 영상을 녹화를 했습니다. 좋아요. 바드 바꿔 지워. 좋습니다. 그러면은 10 플러스 1을 한번 뽑아봐야 되는데 어디서 뽑죠? 잠시만요. 이거 어딨어? 어딨지? 이상한데 어디서 쓰죠? 이거? 아, 요구나. 네, 좋아요. 한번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원하는 유닛이 나오기를 바라면서 굴려 이씨! 고! 자, 가자! 그래서 무지개 2개 이상만 떠도 완전 핵이득이거든요. 2개 이상 떴으면 좋겠다. 일단 무지개 떨어졌죠. 까보자. 자, 이미 주사위는 굴러가. 최악의 결과가 나왔군요. 역시 랜덤 5성은 원하는 게 아니었나. 5 플러스 1 티켓도 있었거든요. 굴려 이씨! 없애버려. 그래서 무지개. 그러지 마. 무지개 떠줘. 제발 무지개 떠줘.
개망했죠? 하지만 5성 티켓이 한 장 남아있기 때문에 두 장이 남아있거든요. 두 장이 남아있기 때문에 왜 두 장이지? 어쨌든 두 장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원하는 친구들이 나와줄 거라고 믿으면서 굴려보겠습니다. 과연 누가 나올까요? 더 이상 날 물먹이지 마. 나 9900 라피스 날렸거든. 물먹이지 말아줄래? 고! 자, 아직 티켓이 한 장 남았거든요. 좋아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고! 제발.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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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이거 다음 주 월요일에 무지개 4개 확정도 이러면 불안해지는데. 네, 최악이군요. 안 뽑으니만 못한 이런 뽑기 결과 아주 거지 같고요. 네, 어쨌든 뭐라 이루 말할 수 없지만 뭐 어쨌든 네, 이렇게 사실 살만한 상품인데 제가 재수가 없어서 이렇게 <laughs> 했다는 거 한번 다시 말씀드리면서 일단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용.